반갑습니다. 자, 오늘 입문 강의 두 번째 시간부터 하겠습니다. 기본서도 중요하지만 입문 강의를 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입문에서 필요하신 사항들 좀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바로 기본서를 보시면서 하나씩 순서 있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칠판 보십시오. 자, 저번 시간에 저희가 부동산 공법이란 무엇이냐 입문에서의 그 용어 정의를 좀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령들 구성되어 있는 부분도 보셨고요. 그러면 우리가 공법을 배우신 제일 첫 번째 목적이 뭐냐면 우리 한국의 토지들마다의 어떤 이용 상태를 규제하기 위해서 나온 법들입니다. 그래서 그럼 우리 한국에 과연 토지란 것은 어떠한 종류의 토지가 있느냐 상세하게 현장을 보면서 한 번 더 토지에 대한 종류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 입문 강의 2 그 끝인데요. 이 토지의 종류, 이것이 우리 공부의 처음과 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중개사를 하실 때 이 토지에서의 이용사항들을 전파하시고 설명하시고 또 안내하시기 때문에 정확한 토지에 대해서 보는 식의 어떤 시각이 필요하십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토지의 종류 설명을 쭉 할 것인데요. 기본서에 보시면 또 자세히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은 없지만 나와 있는 파트가 보시면 저기 기본서로 보십니다. 일단 간단히 보시면 여러분들이 저기 페이지 54페이지, 55페이지에 보시면 제2절 편에서 55페이지에 토지의 용도 지역의 종류 어휘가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페이지 55페이지 보세요. 자, 페이지 55페이지입니다. 제2절에서 용도지역 나왔습니다. 용도지역의 어휘 나왔죠. 용도지역이란 무엇이냐? 참 중요합니다. 함은 토지의 이용 및 건물의 건축과 건물의 용도, 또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을 제한함으로써 토지를 경제적 효율적이고 이용되게 하고 또 공공복리 증진을 도모하기 위해서 서로 중복되지 아니하게 도시군 관리기구로 결정하는 지역을 말한다 라고 합니다. 이 문장은 참 중요합니다. 이 문장을 보시면 우리 한국의 모든 토지는 중복되지 않게 토지의 이용 방향과 규모 등을 정해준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뒤에 보니까 무슨 도시군 관리기구를 통해서 결정하는 지역을 말한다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합니다. 토지의 종류입니다. 일단 보십시오. 자, 토지의 종류입니다. 보시면 우리 한국의 모든 토지는요, 이 행정구역의 어떤 구성과 관계없이 토지의 쓰임새에 따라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용도지역이라 부르는데 크게 네 가지 구분이다 해서 무슨 도간, 농자 해가지고 또 보시면 21개의 상세하게 세분이 쭉 되어져 있습니다. 다 국토계획식 법령에서 다 나와 있는 상황인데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요 토지의 종류는요, 법에서 더 만들지 않은 이상 예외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 모든 토지는 21가지로 또 구분이 딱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보십시오. 자, 여러분 일단은 서울시에서의 여의도 지역입니다. 여의도 지역 행정구역이죠. 무슨 지하철역 표시가 되어 있고 행정구역 표시가 쭉 되어 있습니다. 무슨 길들, 어떤 건물들 모양새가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도 보시면 건물이 많지만 이 안에도 각기 토지의 종류가 다르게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보십시오. 똑같은 지역입니다.
이 지역이 보시면 똑같은 지역 띄워봅니다. 그래서 지적도를 딱 띄워보시면 그 많던 건물 지역들도 보시면 어떤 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 어떤 곳은요 일반 상업지역, 또요 어떤 곳은 자연녹지도 있고 그 안에도요 일반 상업지역도 그렇게 형성이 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토지의 지역이라 할지라도 요 지역들별로에서 쓰임새에 따라서 토지의 종류가 다르게 결정이 되어져 있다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은요 어떤 땅이든 절대로 중복되지 않게 토지의 종류가 탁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맞추어서 허용이 되어져 있는 건물의 종류와 규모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의 제한은 피할 수가 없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토지의 종류다. 우리 국토의 전반적인 어떤 토지들마다 토지의 쓰임새, 토지의 용도지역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의 용도지역 하면 우리 한국의 1차적인 토지의 이용 구분의 방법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것이 크게 4대 구분에서 도관농자라 부릅니다. 도시지역이 있고요, 관리지역이 있고 농림지역과 자연환경 보존지역에서 크게 네 가지로 먼저 구분합니다. 그래서 도관농자라 부릅니다. 다시 도시지역 하면 상세한 설명 곧 뒤에 나옵니다. 나오지만요, 어떤 인구와 산업이 밀집되어서 건물이 많이 있거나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될 때 해당 그 장소를 도시지역 이렇게 결정을 딱 해둡니다. 그리고 기타 지역이 농촌, 도시 아니면 농촌인데 농촌 다시 관리지역, 농림 자연환경 보존해서 다시 세 개를 구분합니다. 그래서 관농자지역은 주로 농촌 지역을 말합니다. 자, 도시의 쓰임새 형태를 또 보십시오. 보시면요, 이 도시도 건물이 많지만 그 많은 형태를 한 군데에 다 모든 종류 건물을 다 몰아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주택을 따로 분리해서 주거지역이라 칭해서 따로 구분을 딱 해줍니다. 또 우리 상가나 업무용 빌딩이 많은 곳을 상업지역이라 부릅니다. 상업지역이라 부르는데 그것도 따로 모아서 상업지역 형성을 딱 시켜줍니다. 또 공장은 따로 공장끼리 묶어둡니다. 그것이 바로 공업지역이다 합니다. 상업, 공업도요, 한 군데 공장과 한 군데 상업지역이 같이 모여 있어야 장사하기 편하고 사업하기 편합니다. 각종 어떤 인력의 어떤 문제라든지 각종 어떤 교통편 문제, 또 어떤 유동인구의 문제가 이렇게 형성이 구분을 해주면 다 같이 더불어서 잘 될 수가 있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또 도시는 말입니다. 주상공업지역 말고 푸른 녹지도 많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녹지 지역도 상당히 크게 훨씬 더 많이 분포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실제로는요. 그래서 도시는 다시 주상공녹지라 가지고 다시 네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도시는 크게 주상공녹지로 다시 세 번이 되어져 있다. 네 가지 세 번 되어 있습니다. 또 보세요. 주택 형성이 되어져 있는 주거지역도 보시면 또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떤 곳은 전용 주거지역이다. 또 일반 주거지역이다. 준주거 구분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 말은요, 주택의 형성도 정말 조용한 주택 형성을 위해서 전용 주거지역 줍니다. 또 편리한 어떤 주택의 형성입니다. 집을 놨으면 상가군이 많이 있습니다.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자, 준주거는요, 주거지역에 준하지만 상업지역처럼 성격이 그렇게 비슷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시면 어떤 주택가의 인근에 있는 편리한 어떤 상가 빌딩들 뿐 아니고 좀 규모가 큰 굵직한 그런 어떤 상가 빌딩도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준주거지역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 1준 이렇게 또 구분이 딱 되어집니다. 그래서 주거는 다시 전용 주거지역, 일반 주거지역, 준주거지역, 양호하다, 편리하다, 또 상업지역에 있는 업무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고요. 나중에 다 여러분들 진짜 필요하신 사항들입니다. 다시 전용 주거, 아주 양호한 조용한 주거지역도 1종, 2종이 있죠. 곧 설명합니다. 단독주택 중심이고 공동주택 중심이 아주 양호한 주거지역, 전용 1종, 전용 2종이 있습니다. 자, 또 편리한 곳이 일반 주거지역인데 이것도 보시면 다시 1, 2, 3종이 있어요. 1종 하면 좀 저층, 4층까지 정도의 빌라촌이 쭉 형성이 되어져 있는 편리한 상권도 같이 겸해서 있는 곳이 바로 1종 일반 주거입니다. 2종 일반 주거는요, 규모가 좀 큰 중층의 아파트가 쫙 깔려있는 18층 정도 내외의 아파트가 쭉 깔려있는 그런 어떤 주거지역이 바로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3종은요, 아주 높은 층수 가진 28층, 34층 또 42층 등의 높은 중고층 아파트가 꽉 모여있는 바로 3종 일반 주거도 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일반 또 1, 2, 3 구분이 딱 되어져 있죠. 그래서 주거는 다시 전 1준 하에서 1, 2, 1, 2, 3준에서 다시 6개로 주거가 세분이 되어 있다. 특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흔히들 제일 많이 근무하시는 곳이 일반 주거지역 또는 준주거에서 주로 많은 분들이 우리 사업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상업지역들 보십니다. 상가군도 한 군데 모아놔야 장사가 잘 된다 이거죠. 그래서 모아둡니다. 모아두는데 진짜 중심 상업지역, 도시에 한두 개밖에 없는 가장 도시의 중심되는 상권이 있는 곳입니다. 서울특별시도 보시면요, 중심 상업지역은 명동 일대밖에 없습니다. 강남 상권이라든지 덕이 용산 상권들, 영등포 전부 다 일반 상업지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에 보통 하나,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일반 상업지역은요, 중심정은 아니어도 그 지역의 가장 큰 거점이 되는 상업지역들이 보통 일반 상업지역이고, 여러분 주변에 보시면 일반 상업지역이 제일 많이 흔한 곳이 바로 일반 상업지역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건물이 많더라, 술집이 좀 많이 보인다, 대부분 다 일반 상업지역 이렇게 하시면 대부분 다 여러분들 들어맞습니다. 자, 유통상업지역은요, 지역이나 도시 간의 물류 형성이 되어진 상업지역인데, 서울 가시면 동대문 시장, 또 가락, 우리 화물차 많이 모인 곳 있죠. 가락시장 등이 바로 유통상업지역, 지역의 어떤 소매상들이 와서 물건을 띄어가는 도매상이 형성이 되어진 곳이 바로 유통상업지역, 지역의 어떤 물류의 중심되는 곳이 바로 유통상업지역 보면 됩니다. 자, 근린상업지역, 근린이란 말 나면요, 주거지역 근처에 인접해 있다는 말인데, 규모 큰 어떤 주거지역 근처에 준주거보다 훨씬 규모가 크고 또 상권이 아주 크게 형성이 되어져 있는 근린상업지역이 있습니다. 별로 없지만 계속 확대가 되는 그런 추세입니다. 다음에 공업지역입니다. 공장지대가 공업지역인데 이것도 공해가 나오고 규모가 큰 것은 따로 분리해서 묶어둡니다. 울산 화학단지, 여천 화학단지 등은 따로 분리해서 묶어둡니다. 그래서 공해 나오고 진짜 규모 큰 중화학 공장 등이 있는 것이 바로 전용 공업지역이 됩니다. 보시고요. 일반 공업지역은 공해가 나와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환경을 저해하지 않는다. 친환경 공장이 밀집이 되어진 곳을 말하고, 도심지 안에 형성이 되어진 공업지역은 대부분 다 일반 공업지역입니다. 공해 안 나오니까 도심지 안에서 상권과 주택과 어우러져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다음에 준공업지역은요. 준공업지역은 서울 가시면 영등포와 성수동 일대가 다 준공업지역인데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이곳은요, 작은 공장, 경공장 중심의 형성이 되어진 어떤 공업지역인데 이쪽은요, 어떤 상업 기능과 업무 기능과 또 주택 기능이 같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영등포 가시면 문래동 인근에 가시면 주택 아파트 많이 보이고요, 작은 공장도 많이 보입니다. 다 전부 다 준공업지역이다 보면 됩니다. 앞으로 준공업지역 굉장히 여러분들 관심을 좀 가져주실 필요 있습니다. 준공업지역의 재개발 사업 많이 합니다. 앞으로 보시고요. 자, 도시를 에워싸는 거대한 녹지가 있다. 녹지도 보시면 다시 이곳이 보존 녹지와 생산 녹지와 자연 녹지가 있습니다. 보존 녹지는요, 진짜 도시민의 건전한 휴식 공간의 창출을 위해서 보존이 필요한 도시 안의 녹지를 말한다. 도시 내 산들 대부분 다 보존 녹지다 보시면 됩니다. 생산 녹지, 생산하면요, 농업적인 생산을 위해서 필요한 토지를 말합니다. 농림지역도 있습니다. 있지만요, 우리 도심권 바로 옆에 있는 녹지 가운데에서 농작물이 쫙 형성이 되어져 있는 그런 곳도 꽤 많이 있거든요. 도심 옆에 보시면 서울 옆에는 과천시라든지 저기 김포라든지 과천, 뭐 일산, 저기 파주 쪽에 가시면 논이 참 많습니다. 많은데 그건 대부분 다 생산 녹지다 보시면 됩니다. 도심권을 끼고 있는 바로 옆에 붙어있는 규모 큰 어떤 농장이 보인다 할 때는 대부분 다 생산 녹지다 보면 돼요. 자, 자연 녹지라는 것은요, 정말 자연스러운 녹지, 어찌 보면 가장 녹지처럼 보이지만 자연 녹지라는 것은요, 자연스럽게 주상공업지로 변경이 될 것인데 변경되기 전까지 제한받지만 개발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도시 안에서 녹지 가운데서 그나마 건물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작은 공장이나 작은 창고 등이 쭉 밀집이 되어진 곳이 바로 자연 녹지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곳은요, 보시면 주상공업지로 변경되기 전에 잠시 준비하는 곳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생자 녹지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자, 시골 농촌 갑니다. 관리지역 가시면 다시 보전관리와 생산관리와 계획관리입니다. 상세한 설명 곧 뒤에 하겠습니다. 관리지역은요, 도시도 아니고 농림도 아니고 자연도 아닙니다. 그 사이에 딱 끼워서 완충공간 하는 곳인데 앞으로 도시로 농림으로 자연으로 보내기 전에 일단 유보해서 확보한 땅을 말합니다. 그래서 보전관리지역은요, 요 중에서도 자연환경보전지역의 성격을 많이 띠고 있는데 자연환경보전지로 바로 보내기 전에 일단 잠시 자연환경보전처럼 보전하자면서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자연환경보전지역 중에서 아주 제한을 세게 받는 그런 곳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생산녹지는요, 생산하면 농업적인 생산이다. 그럼 농림지역이 있습니다. 근데 농림지역처럼 아주 잘 정교하게 꾸며져 있는 그런 논 집단은 아닙니다. 아니어도 또 준해서 좀 관리가 필요한데 약간 애매하니까 일단은 농림으로 보내기 전에 먼저 여기에 준해서 관리하자면서 생산관리지역 이렇게 말합니다. 계획관리지역은요, 계획을 세운다. 그리고 계획하면요, 보존을 위한 계획도 있겠지만 주로 개발을 위한 계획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개발을 위해서 계획을 세울 것인데 아직은 유보되어진 시골 농촌에 있는 땅인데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예상이 된다. 그때까지는 아직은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시골처럼 취급받지만 계획적으로 도시에 준해서 조금씩 개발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참 좋은 곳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이곳 가시면 도심지 인근의 계획관리 지역은 대부분 다 창고라든지 규모 작은 공장들이 쫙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웬만치 아주 유명한 그런 땅이기 때문에 아주 큰 규모의 계획관리 지역은요, 도시화 사업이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접근하시면 상당히 투자에 대한 어떤 위험이 좀 적은 곳이 바로 계획관리 지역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 구분이 되어져 있고요. 근데 농림지역, 농사짓고 임야 있는 곳인데 이것도 세분이 안 되어 있습니다. 또 자연환경 보전지역도 세분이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한국은요, 우리 농림지역이 제일 많습니다. 그건 절반 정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자연보전지역 제일 작습니다. 10% 정도 됩니다. 관리지역 한 4분의 1 정도 있습니다. 또 도시는 17%가 있습니다. 같이 전국의 모든 토지는요, 여기에 포함이 안 되어진 토지가 없습니다. 또 절대 중복되지 않습니다. 바로 토지의 용도지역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토지의 용도지역을 배우는 것이 부동산 공법이다 이렇게 아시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것이 용도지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시험날까지는 반드시 용도지역 분명히 구분하시고 암기를 꼭 하셔야 됩니다. 또 중개사업을 업을 하실 때도 반드시 필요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저는 외울 때 이렇게 외웁니다. 크게 도관농자의 큰 네 가지 대분류가 있다. 도관농자입니다. 보시고요. 도신 다시 주상공녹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자, 보세요. 1, 2, 1, 2, 3 준 하면요, 주거지역의 전용 1, 2, 일반 1, 2, 3 준입니다. 그래서 외울 때 순서가 1, 2, 1, 2, 3 준. 또 중1, 6은 상업지역 아닙니까? 중1, 6은 전일준 공업지역이죠. 전일준. 보생자 녹지죠. 보생자. 또 보생계 관리죠. 보생계. 농자 21가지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순서를 외우셔야 시험에 늘상 잘 나오는 용도 지역들별로 행위제한 문제하고요. 용도 지역별로 건물 규모 묻는 문제가 항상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순서를 꼭 외워두세요. 한번 더 해봅니다. 1, 2, 1, 2, 3 준, 중 1, 6은 전일준, 보생자, 보생계, 농자. 한 번 더 합니다. 1, 2, 1, 2, 3 준, 중 1, 6은 전일준, 보생자, 보생계, 농자. 요 21가지의 용도 지역의 순서부터 먼저 외우시는 것이 우리 공부의 출발이다 해도 큰 과언이 아니다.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겠습니다. 자, 상세하게 좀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도시 지역이 있습니다. 도시 지역에서 도간농자의 큰 틀 속에서 다시 첫 번째 주거지역이 나와서 주거지역 하면 전일준 1, 2, 1, 2, 3 준이 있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주거지역은요, 주택기 따로 모아둡니다. 모아두면 아주 거주환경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주거의 안정을 위해서 그냥 생활환경을 보호를 위해서 주택을 모아둔 곳이 바로 주거지역이다. 이렇게 큰 분류의 설명이 되겠습니다. 다시 보시면요. 그러면 여기서 일종 전용 주거는 무엇이냐? 아주 양호한, 양호하면 전용입니다. 양호, 편리, 양호, 편리입니다. 양호, 전용, 편리 일반입니다. 양호한데 단독주택 중심의 편리한, 양호한 그런 주거지역이 바로 전용 일전 주거입니다. 그래서 별로 한국에 별로 보기가 좀 드뭅니다. 드문데 경남 창원시 가시면 참 많은 곳이 전용 일종이 아직 있습니다. 보시고요. 서울시는요, 저기 성북동 일대 아주 일부 장소만 용곳이 남아있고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아주 조용하고 양호한 정말 단독 중심의 조용한 주거지역 전용 일종 전용 주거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종 나오겠죠. 이종 전용 주거, 이것은 무엇이냐 알합니다. 양호한데 공동주택 중심의 조용한 주거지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공동주택의 형성이 쭉 되어져 있는 정말 조용한 주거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용 주거란 말 딱 붙죠. 그러면요, 이 장소는 말입니다. 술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곳은 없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조용한 곳이 전용 주거입니다. 자, 이제 일반 주거지는 일반 편리한 곳이다. 그래서 일종이 나옵니다. 일종은요, 편리한 곳인데 저층입니다. 저층. 앞으로 저층하면요, 이런 표현이 딱 나오면 층수가 4층입니다. 4층. 지하층은 층수에 포함이 안 됩니다. 앞으로 배우십니다. 4층, 지상 4층까지 형성이 되어져 있는 정말 그런 편리한 주거지이다. 4층이면 보통 빌라, 우리가 다세대 1, 2이라고 부르는 빌라촌이 쭉 형성이 되었다. 이렇게 아시면 큰 차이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보니까 층수가 높네요. 일단은 일종이 아니겠습니다. 이쪽이겠네요. 예, 저층에 어떤 형성이 되어진 주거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쪽에 가보시면 상권도 제법 형성이 되어져 있는 빌라촌이 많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일종 일반 주거입니다. 상가주택이 많은 곳이 바로 이런 곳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보시고 2종 일반은요, 중층입니다. 중층하면요, 우리가 과거에는 말입니다. 중층은 평균 층수가 18층까지를 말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요 층수 개념을 지방 조례에 위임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보니까 서울시는요, 중층이 2종 일반 주거는 9층까지 이렇게 또 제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같이 층수 제한은 지방에 맡깁니다. 어쨌든 중층 중심의 편리한 어떤 공동주택이 쭉 있는 그런 곳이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죠. 18층, 20층 정도의 형성이 되어진 주택단지 대부분 다 2종 일반 주거가 있고, 제일 한국에서 많은 곳이 2종 일반 주거가 제일 많이 있습니다. 실제 가보시면요. 상권도 제법 상가군도 많이 형성이 되어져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보시고요. 그다음에 3종 일반 주거는 중고층 층수 제한이 없습니다. 없고 해당 그 주어진 그 건폐율 등을 대비해서 최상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이건 편리한 곳인데 역시 일반이니까 편리한 곳인데 중고층 중심의 층수 제한이 없는 곳이 바로 3종 일반 주거입니다. 그래서 아주 높은 층수 가진 한 45층, 50층이 나오는 이런 식의 단지입니다. 이곳이 이 분당에 있는 저기 파크뷰라는 곳인데 제가 앞으로 돈을 좀 많이 벌면 사고 싶은 그 위치와 그 아파트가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층수가 높은 형성이 되어져 있는 아파트촌이 있다 하면 3종 일반 주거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준주거는요, 주택 중심이지만 업무와 상업기능, 상업지역에 있는 일부 업무와 상업기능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좀 형성이 되어 있네요. 그런데 여기 준주거지역은요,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이쪽 상권에는요, 위락과 숙박시설은 없다. 숙박과 모텔과 위락은 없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법 규모 큰 상권이 있는 곳이 바로 준주거입니다. 참 좋은 곳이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니까요, 이제 도시에서 상업적이 나오는 상업적, 중1, 6은 상업적이죠. 자, 보겠습니다. 상업적. 다시 도시의 상업적 하면 상업과 기타 업무의 편익 증진을 위해서 필요한 지역이다 합니다. 상가도요, 홀로 상권은 장사가 안 됩니다. 한 곳에 모아놔야 가봐서 여기저기 다 보면서 물건을 삽니다. 그러니까 모여있으면 상업하기가 더 영리 수익 올리기가 더 좋습니다. 상권을 모아둡니다. 상업적입니다. 자, 모아둔다. 대표적인 상권들 명동 일대가 이렇게 형성이 쭉 되어져 있습니다.
자, 다시 중심상업지역이나 중심상업지역은 도시의 중심되는 메인 큰 상업지역을 말합니다. 잘 좀 어두워서 안 보이지만요. 바로 명동, 우리 서울시에선 명동 일대가 이렇게 형성이 쭉 되어져 있는 도시의 가장 도심지가 되는 상권인 곳이 바로 이런 곳입니다. 그래서 광주 가시면 어딥니까? 거기 저기 상무지구, 그 다음에 저기 대구 가시면 어딥니까? 저기 어떻게 뭡니까? 저기 각종 대구 역사 앞에 있는 거기 중앙로, 또 부산 가시면 저기 어디겠습니까? 저 남포동 일대겠죠. 이렇게 형성이 쭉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 상업지역이 있습니다. 어떤 중심 상업지역처럼 아니지만 일반적인 상업지역이 쭉 크게 형성이 되어져 있는 곳이다. 서울 가시면요, 명동 일대 빼고 종로부터 해가지고요, 저기 노원, 또 영등포, 또 저기 강남, 일반 상업지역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고 또 유통상업지역 보시면 여기가 저기 아마 저기 가락시장 쪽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지역의 물류의 거점망이 형성이 되어져 있는 유통중심의 어떤 대형 도매상이 있는 곳이 바로 유통상업지역이다 보면 됩니다. 동대문시장도 의류 유통상업지역이겠죠. 그래서 유통상업지역도 지역에 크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린상업지역은 주거지역 근처에 있는 상업지역인데 규모가 제법 큽니다. 그래서 이 준주거를 넘어서 또 일반 주거를 넘어서 규모 큰 어떤 상권이 있다 하면 대부분 다 여러분들 어딥니까? 저기 큰 어떤 대형 어떤 단지에서 뭐 중심 상가 이렇게 하는 곳이 있습니다. 대부분 다 근린상업지역 보시면 얼추 맞습니다. 비록 근린상업지역은 상업지역이니까 모텔, 호텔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그 바로 보는 전면에 주택단지가 쭉 형성이 바로 보이면 설치가 또 제한받습니다. 어쨌든 간에 근린상업지역은 주거지역 근처에 인접해 있는 규모가 제법 큰 상업지역을 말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큰 차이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다시 이제 공업지역이 남았습니다. 공업지역에서 전일준 공업지역이겠죠. 자, 보겠습니다. 공업지역, 공장도 한 군데 모아놔야 장사하기가 사업하기 편합니다. 어떤 인력의 문제라든지 각종 어떤 상수도 하수도 문제라든지 각종 어떤 공업용수 문제라든지 각종 어떤 인편들 문제라든지 모아두면 장사하기 그 공업 공장이 편합니다. 그래서 따로 혼자 공장이 있으면요, 각종 문제가 큽니다. 각종 상수도 하수도 배출 문제라든지 공업용수 문제, 전기선 문제가 아주 복잡한데 한 군데 모아두면 시에서 다 해결을 다 해줍니다. 그래서 모아두면 공장 사업하기가 편합니다. 자, 이런 공업지역이 쭉 있죠. 공장도 딱 모아두면 굉장히 형성하기가 참 좋아서 사업하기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또 다시 전용 공업지역입니다. 공해가 나옵니다. 거대한 중화 공장입니다. 따로 분리해서 모아둬야 이쪽에 어떤 공해 환경이 어떤 시로 넘어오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아주 자연 환경의 보호를 위해서 한쪽에 모아둬서 처리를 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 공업지역은요, 환경을 제하지 않는다 합니다. 공해가 안 나옵니다. 안 나오니까 주거지역 옆에 형성이 되어져 있는 공장지대가 쫙 보인다 할 때 절대 전용 주거는 없습니다. 대부분 다 일반 주거지역, 일반 공업지역 해가지고 일반 공업지역은 환경을 제하지 않기 때문에 나오는 옆 폐수가 없기 때문에 주택과 아우러서 생존이 가능한 곳이 바로 일반 공업지역 이렇게 아시면 되고, 제일 많은 곳이 또 일반 공업지역이 제일 많습니다. 실제 보시고요. 준공업지역은 공장인데 작은 공장, 경공장인데 주택 기능과 상가 업무 기능이 다 보완돼 다 땀풍으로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복잡한 곳인데 서울 가시면 저기 영등포 인근입니다. 보시면 주택지역도 형성이 되어 있고 상권도 크게 형성되어 있고 또 각종 어떤 보시면 어떤 각종 어떤 자그마한 공장도 아주 많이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짬뽕이 되어진 곳인데 앞으로 이런 지역들을 방치하지 않고 중공업지역의 개발 계획들이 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유명한 곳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일준 공업지역입니다. 보시고요. 자, 다시 이제 녹지입니다. 녹지. 도시에서 에워싸는 가장 큰 부분이 녹지인데 다시 그것도 보생자에서 구분이 딱 되어지네요. 그래서 보시면 녹지인데 보존 녹지는 녹지하면 이 녹지의 축 요 속에 주택지역과 상업지역과 공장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형성을 쭉 시킨다. 그래서 도시는요, 녹지의 축이 바로 도시의 축이다. 이렇게 아시면 큰 차이점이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볼게요. 자, 보존 녹지다. 그럼 남산 일대 진짜 보존 필요하겠죠. 그래서 도시 내에서 절대 시민들의 휴식 공간을 위해서 보존이 필요하다 해서 보존 녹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생산 녹지. 도심지가 쭉 있는데 옆에 아우러진 멋진 벌판도 보인다. 딱 볼 때 농림지역 치기는 좀 애매합니다. 하니까 도심지 인근에서 녹지 같은데 생산을 위해서 개발을 유보한 곳이 바로 이것이 바로 생산 녹지가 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서울 인근에도 가시면 김포라든지 또 과천시에 보시면 참 많은 곳이 생산 녹지가 있습니다. 실제 가보시고요. 자연 녹지는요, 제한적 개발할 수 있다. 앞으로 주상공업지역이 될 것인데 그때까지 제한받지만 자그마한 청구소 4층까지로 뭐 개발을 하고 있는 곳이 바로 자연 녹지다 해서 아주 유명한 그런 곳인데 이것도 아주 지금 개발이 많이 되어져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빌라촌인데 이거 말고도 공장, 뭐 창고들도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제한적 개발이 가능하다. 자연 녹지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고요. 해서 이렇게 도시는 다시 구분이 쭉 되어 설명이 되었습니다. 농촌입니다. 농촌에서 첫 번째 관리지역이 나옵니다. 보생계 관리지역이죠. 보생자 녹지, 보생계 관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관리지역입니다. 관리지역은요, 도시의 인구와 산업을 수용하기 위해서 일단은 도시에 준해서 관리한다가 바로 계획관리지역 설명입니다. 자, 또 농림지역에 준해서 관리한다. 생산관리지역 설명입니다. 자연환경 보존에 준해서 관리한다. 보존관리의 설명이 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리지역은요, 도농자처럼 명확한 구분을 가진 그 목적이 있는 지역은 아니지만 그 사이에 완충지대로서 이 보존을 위한 목적도 가지고 있고 또 개발을 위한 목적도 가지고 있다. 중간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토지의 용도지역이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자, 관리지역은요, 필요할 때에 보시면, 관리지역으로 지정이 되어지면 그 필요성에 따라서 보전 조치하거나 개발이 필요할 때 계획적인 이용 개발을 도모하게 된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래서 관리지역에서 특히 계획관리지역은요, 계획적인 개발 이용을 도모하기 위해서 일단은 유보해 놓은 땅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 상당히 유명한 곳이 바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자, 보시고, 자, 그런 관리지역이 다시 보생계로 구분된다 해서 보전관리는 농업적인 생산과 또 더 생산 말고 자연환경 보호를 해서 보존이 필요할 때 거기에 준해서 일단 좀 관리하자 해서 보존관리지역이 됩니다. 보시고요. 생산관리는 농업적인 생산을 위해서 관리가 필요한 곳인데 농림지역만치 그렇게 잘 형성되어 있지 않지만 일단은 그에 준해서 관리해보자 해서 생산관리지역 지정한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생산하면 항상 농업적인 생산이니까 아십시오.
자, 계획관리죠. 계획을 세운다. 도시에 준해서 계획을 세운다 해서 도시로 편입이 예상이 되지만 아직은 도시가 아닐 때 약간 제한받지만 개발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가보시면요, 이런 창고 형태라든지 공장이 상당히 많이 있는 곳이 바로 계획관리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심지 인근에 있는 계획관리는 대부분 다 이렇게 형성이 쭉 되어 있고, 저 멀리 농촌 마을에 저 멀리 섬지역에 가시면 또 잘 보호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계획관리는 앞으로 이렇게 개발도 지금 되고 있고 또 더더욱 큰 개발도 될 수 있는 아주 유명한 지역이 바로 계획관리다 이렇게 아시면 큰 차이점이 사실상 없습니다. 그래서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관리지역 보셨고요. 이제 농림과 자연환경 보존지역 진짜로 농촌 마을이 나오겠죠. 그래서 농림지역입니다. 참 보시면 푸른 들판과 농 뭡니까? 농사 짓는 푸른 들판 말합니다. 임은 임야를 말합니다. 그래서 보호가 필요합니다. 농림이라 부릅니다. 국토의 건 절반이 여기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절반이. 그래서 농사의 보호를 위한 평원지역을 보호를 딱 합니다. 하고요. 또 임야, 아주 멋진 산들도 보호가 필요하다 해서 보존 산지 대부분 다 농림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연환경보존지역이 또 특징이 있습니다. 자연환경과 수자원과 해안, 생태계, 상수원 등 문화재 등의 보존 필요하고요. 또 특히 수산자원은요, 이 보존도 필요하지만 보호도 필요하지만 육성도 필요하다라는 의미에서 수산자원의 보호와 육성을 위해서 필요한 지역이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실제 자연환경보존지역에 가보시면 그 전체 토지 가운데서 건 90% 이상은요, 다른 특별법으로 또 다른 제한합니다. 여기 자연환경 보호를 위해서, 수자원 보호를 위해서, 해안 보호를 위해서, 생태계 보호를 위해서, 상수원 보호를 위해서, 문화재 보호를 위해서 다른 법에서 또 다르게 또 별도로 또 제한을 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복, 세 중복 이상으로 이렇게 제한 막 받고 있습니다. 아주 많은 제한 받는데 대부분 다 특별법의 제한을 또 따로 받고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토계획법에 있는 사항들은 그 특별법을 먼저 적용하고 난 다음에 보충적으로 이게 적용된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 내용들을 쭉 훑어볼 겁니다. 자, 어떤 해안 생태계에 또 수자원의 보호를 위해서 바로 자연환경 보존지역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보시면 아주 멋진 자연환경 자체의 보호를 위해서 이런 지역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 국립공원 일대가 대부분 다 이게 포함되다 이렇게 아시면 큰 차이점이 사실 없습니다. 또 상수원입니다. 이것이 바로 저기 서울 바로 위에 있는 팔당댐 바로 위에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서울 시민의 상수원 보호를 위해서 또 보호가 또 필요하다 해서 또 정합니다. 상수원 보호를 위해서. 자, 그리고 또 보시면 저기 문화재 자원의 보호를 위해서 또 제한을 또 합니다. 하고 또 거제도 가시면 저기 남쪽에 이쪽 전부 다 뭐냐, 수산자원 보호와 육성을 위해서 수산자원 보호구역인데 역시 자연환경 보존지역입니다. 그래서 자연환경 보존하면 뭔가 보존만 하지만 수산자원의 보호와 육성을 위해서 요 장소는 수산자원 관련되는 산업은 또 설치할 수 있게 또 제한을 풀어주기도 합니다. 나중에 배우십니다. 이와같이 필요할 때 많은 장소를 이제 자연환경 보존지역 정할 수 있습니다. 이와같이 한국의 모든 땅은요, 21개로 구분이 쭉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예, 주거지역 전용 1, 2, 3, 전용 전 1준, 전 1, 2, 1, 2, 3에서 1, 2, 1, 2, 3준, 중 1, 6은 전 1준, 보생자, 보생계, 농자 해서 21가지입니다. 한 번 더 합니다.
1, 2, 1, 2, 3 준, 중 1, 6은 전일준, 보생자, 보생계, 농자 해서 21가지의 용도 지역 구분이 다 포함이 되어져 있고 절대 중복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촘촘한 어떤 토지 종류에 대한 지정이 이미 되어져 있고 여기에서 이룰 수 있는 각종 어떤 토지 이용 방법들을 배우는 것이 공법이고요. 이 토지는 결정이 딱 되어지면 반복이 변화가 없느냐? 변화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배우시는데 도시군 관리계획이라는 기관을 통해서 이 토지 종류를 여기서 여기로, 여기서 여기로, 여기서 여기로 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절차도 앞으로 배우시게 됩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시간에 이제 실질적인 사항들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